지금부터 사전 질문 설계하는 방법을 하나 알려드릴 텐데, 사례를 통해서 만나, 아, 사례를 말려, 말씀드리기 전에 요걸 먼저 좀 말씀드릴게요. 고객을 만나기 전 근원적으로 던져야 할 핵심 자문인데, 한번 손에다 딱 가슴에 손을 얹고 여러분도 한번 잘 한번 판별해 보세요. 대부분의 영업 직원들이 이렇게 생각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더라고요. 나는 이 고객을 왜 만나야 하는가가 아닌 이 고객은 왜 나를 만나야 되는가에 대해서 질문하지 않아요. 어? 난 이렇게 하고 있는데? 아니요. 잘 한번 생각해 보세요. 상당수의 영업 직원들이 이렇게 질문하지 않고 거꾸로 하고 있습니다. 그런데 제일 먼저 해야 할 것은 이 고객이 나를 도대체 왜 만나야 되는지 이거를 밝히 보여줄 수 있는 사전 준비 체제가 되어 있어야 된다는 거죠. 구체적으로는 뭘까요? 예, 이 박스 안에 들어있습니다. 고객이 여러분을 만나야만 하는, 뭐, 굉장히 기네요. 무엇 무엇 무엇을 미리 설계하고 제시해야 된다. 혹시 한번 맞춰보실 수 있는 분 있어요? 뭐를 제시해, 미리 설계하고 제시할 수 있어야 될까요? 네, 좋습니다. 사업상 혹은 업무상의 타당한 이유를 밝혀줘야 돼요. 여러분들의 이해를 돕기 위해서 하나의 사례를 말씀드리겠습니다. 제가 지금은 여러분들처럼 영업은 안 하잖아요. 저는 이제 교육 강사 생활을 하지만. 근데 가끔 제가 이제 어떤 특정 기업의 영업 혁신 세미나 같은 거 이렇게 주관을 한 때가 있단 말이에요. 그러면은 그 회사의 회장님부터 시작해서 말단 사원까지 제가 인터뷰를 하게 됩니다. 그러고 나서 그거 모아서 혁신 과제 발표하고 강의하고 피드백 드리고 끝나요. 그러면 저의 일은 끝난 거예요. 근데 제가 그 인터뷰지를 어, 만들어가는 뭐 한, 근 한 달 기간 동안에 그 회사의 페인 포인트를 알았잖아요. 그리고 나서 제가 그 임원진들 명함도 다 받았고 몇 달이 지났어요. 근데 제가 이 회사의 페인 포인트가 자꾸 머릿속에서 잔상이 남는 거예요. 그리고 제가 아는 협력사 전문가분과 같이 이 회사를 좀 들어가서 도움을 드려야겠다 해가지고요. 제가 그 회사 회장님, 우리나라 대표 삼 대 화장품 오이엠, 오디엠 기업이거든요. 한국 콜마 같은 회사예요. 회장님한테 문자를 하나 딱 보냈어요. 회장님, 지금 현재 귀사에서 겪고 있는 알앤디와 영업 간의 충돌 문제, 고객 클레임의 문제를 빠르게 혁신할 수 있는 디지털 솔루션을 좀 제안드려도 될까요? 딱 한 줄 보냈잖아요. 그랬더니 진짜 거짓말 안 하고 한 삼 분 정도 있다가 회장님이 당장 제안 주세요 하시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제가 업계의 그 유-, 전문가 한 분과 대동을 해가지고 그 회사 경영진들한테 가서 브리핑하고 결국은 한 두 달 만에 딜을 성사시켰습니다. 그래서 그 회사는 새로운 매출처를 확보했고 저는 소정의 판매 수수료를 얻게 된 거죠. 이게 뭐예요? 그 문자의 핵심이 뭐예요? 네.
사업상의 타당한 이유를 던질 수 있다면 문자가 아니라 어떠한 형태로든 우리는 얼마든지 편안하게 제안을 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죠. 물론 우리의 현실이 이렇게 항상 거창해 보이기만 하는 일로 형성되지 않는다는 건 잘 알아요. 그러나 이러한 마인드셋, 이러한 태도, 이러한 스탠스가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거죠. 결국은 뭐다? 고객의 최우선 고민 과제를 여러분들이 회사의 큰 틀 속에서 여러분들이 파악하고 들어가실 필요가 있다라는 겁니다. 기존의 영업사원이라 그러면 이런 거 생각할 필요가 없죠. 그러나 이제 우리가 지향해야 할 미래의 consultancy 영업 sales representative라면 이러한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touching해 줄 수 있어야 된다. 그래서 내가 스스로 자문하는 것이 과연 타당한가를 검증하는 또 다른 질문이 있습니다. 총 다섯 가지예요. 이 다섯 가지의 질문을 여러분들 스스로에게 던져보는 거예요. 내가 지금 이 회사한테 던지고자 하는 사업상의 혹은 업무상의 이유가 타당한지의 여부를. 이해하시겠죠? 네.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러한 부분들을 스스로에게 좀 검증의 도구로 쓰실 필요가 있고요. 그래서 고객의 니즈 및 구매 욕구를 강화하기 위한 사전이 빠졌는데 핵심 질문은 크게 두 개의, 에, 두 개로 구분해 볼 수가 있어요. 첫 번째는 이거죠. 스스로에게 해야 할 질문입니다. 이 질문이 굉장히 중요한데요. 고객은 경쟁사가 아니라 왜 우리에게서 구매해야 하는가? 고객에게 우리의 메시지가 경쟁사들과 동일하게 취급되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가? 우리의 제품과 솔루션은 고객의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까? 그 다음에 두 번째는 고객에게 해야 할 핵심 질문인데 이거는 조금 더 설명이 필요해서 이따가 추가로 설명을 드릴 거예요. 일단은 아까 구매 사이클 휠 기억나시죠? 니즈 인식 단계, 그 다음에 선택한 비교평가 단계, 구매 임박 단계에 여러분들이 적절하게 질문을 할 수 있는 질문 리스트를 미리 좀 뽑아놔야 돼요. 그래서 정리하면은 요게 사전 질문 메시지가 나오는 거고요. 여기에서 구성과 전달을 탄탄하게 해서 고객과 마주했을 때, 고객과 마주했을 때 이러한 질문들을 여러분들이 요긴하게 쓸 수 있어야 된다. 그래야지 고객의 self interest가 최대한 파악이 된다라는 거예요. 자, 시간이 없지만 여러분들은 이 질문에 대해서 한번 일 분 정도만이라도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. 단 전제 조건이 있어요. 옆에 있는 동료나 회사의 브로셔나 정책 무슨 뭐 발간지나 뭐 상품기획부에서 만들어 놓은 그런 천편일률적인 그 정답지 같은 얘기를 하면 안 돼요. 어카운트를 하나 산정을 하고 그 어카운트에게 완전히 차별화될 수 있는 나만의, 나만의 커스터마이징된 답변이 나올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셔야 되는 겁니다. 그래서 교재를 펴시고요. 지금 당장 작성을 못 하셔도 상관은 없어요. 그러나 한번 브레인스토밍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. 이 자체로도 의미가 있으니까요.
네, 이 질문은 어카운트별로 하는 겁니다. 어카운트별로. 네, 다음으로는 고객에게 해야 할 핵심 질문을 작성하는데 여러분들이 이걸 많이 어려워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아예 모범 샘플 가이드를 하나 써왔습니다. 그래서 아까 제가 맨 앞에서 말씀드렸던 이 내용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여러분들이 고객을 만났을 때 각 단계별로 어떠한 질문을 던져야 될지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스스로 평상시에 스스로 브레인스토밍 하라는 차원에서 제가 가이드라인을 제시해드렸거든요. 요것도 한 짧게 한 삼십 초, 일 분 정도 읽어보세요. 지금. 여기에는 뭐 영업 베테랑도 있지만 이제 막 갓 들어오신 분들도 있는 것 같아서 어 좀 기초적인 내용일 수도 있지만 중요한 내용이기 때문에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. 네, 좋습니다.